야곱이 죽음으로 모든 사람들이 애통하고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의 가족이죠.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들에게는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그동안 야곱이 요셉과 그 형제들 사이에 어떤 완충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것이지요. 형들은 항상 그 마음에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야곱이 있으므로 그들은 요셉의 그 은혜를 또한 친절을, 사랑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내가 사랑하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것만으로도 슬픈데 이제는 삶의 문제가 직접적으로 생긴 것입니다. 지금까지 누릴 수 있었던 복이 그들의 생각에는 야곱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야곱 덕택에 오늘 그들은 안전하고 또한 평안을 누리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저는 먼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우리 야곱의 인생을 보면 야곱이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가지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야곱이 있는 자리에는 분쟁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평안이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 이스라엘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그의 삶은 변하게 됩니다. 문제의 시발점이 되고 문제의 근원이었던 야곱이 이제는 문제를 해결해주고 보호해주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이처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문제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 안에서 그 문제를 완충하고 해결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문제를 만드는 사람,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야곱과 같이 그 분쟁과 다툼과 혹은 문제가 있는 그 자리를 완충하고 화합하고 하나 되게 만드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야곱이 그 인생을 살았던 것은 불과 몇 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불가 인생이 그렇게 바뀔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깨닫게 되었을 때, 바로 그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아닌 문제를 보완하고 해결하고 화합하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가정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직장에서 사람과 사람들이 평안하고 하나 되게 하기보다는 자꾸 문제를 일으키고 갈라지게 하고 싸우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오늘 야곱과 같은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제 형제들이 오늘 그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죽었으므로 요셉이 그들을 미워하여서 그들이 행한 악을 요셉이 갚을까 두려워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죄 짓고는 결코 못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응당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온전히 그 죄에 따르는 심판을 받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그들은 요셉의 용서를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와 회복의 놀라운 시작이고 역사의 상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들은 그것을 온전히 믿지 못했어요. 단순히 아버지 때문에 요셉이 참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인도되었음을 그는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아닙니다. 자신의 억울함이 아니라 그 모든 것까지도 자신에게 악을 대했던 형제들마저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으로 바라보고 그는 선으로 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우리에게 악을 행할지라도 우리는 그 앞에서 그 악함으로 인하여, 그 불의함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원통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분명하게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악 앞에서도 우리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선을, 행, 선을 행하고 정직하게 올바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흉계와 어떠한 도전과 시험, 악한 일이 일어날지라도 우리는 그 악에 절대로 함몰당하지 않고 우리는 그것을 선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밀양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십니까? 거기서 이제 아이를 납치한 그 사람이 나중에 감옥에서 그 엄마가 그 사람을 찾아갔을 때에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자신이 예수님께 기도함으로 용서받았다. 그러면 나는 깨끗하다라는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 여자가 아주 광분합니다. 본인이 용서하러 갔는데 본인이 스스로 먼저 용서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시대에 많은 이슈가 됐어요. 기독교의 어떤 어, 신앙적인 문제들, 어떤 진짜 용서란 과연 무엇이고 우리가 회개란 무엇인가에 대한 어떤 질문을 던져줬던 영화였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다라는 것, 혹은 누군가에게 회개한다라는 것은 내가 내 기준으로 회개하고 내가 용서를 받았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죠. 바로 상대편에서 나를 용서해주고 또한 우리는 그 앞에 진정으로 사과를 해야, 그래야 그것이 온전한 용서와 또한 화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화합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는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용서하는 것을 떠나서 누군가에게 사과받지 못함으로 인해 우리는 되게 억울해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솔직하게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경험하면 뭔가 그 문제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도 원하긴 하지만 가장 먼저 우리가 원하는 게 뭐죠? 사과받는 걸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지간해서는 사과 안 해요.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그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그 악이 악이었음을 드러나게 하시고 그 악 가운데서 우리가 사과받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의 형제들이 요셉에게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다시 한번 철저히 요구하고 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 두려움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러한 날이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저도 예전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무엇인가 저를 음해하고 억지로 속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해보라고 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나중에는 용서를 구하러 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요, 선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게 되면 종국에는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악이 선으로 변하게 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의지할 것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야곱의 아들들은 하나님이 아닌 야곱을 믿고 살아온 것입니다. 오늘 그러니까 야곱이 죽으니까 다시 그 문제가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오늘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사람을 믿고 의지한다라는 것은 결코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진심으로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어야 될 분이 누구냐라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오늘 이 사건 이후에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바로 요셉이 이제 추후에는 다시 요셉도 죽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그의 형제들에게 유언을 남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형제들이 오늘 그 야곱이 죽었을 때와 오늘 요셉이 죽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솔직하게 그들이 아마도 동일한 불안과 두려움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야곱이 없어지니까 그들의 죄로 인해서 복수당하지 않을까 두려워했지만 이제 요셉이 죽으니까 오늘 그들은 어떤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들이 이제 애굽에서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자꾸 이 사람들이 삶의 문제가 이어지고 있어요. 다시 얘기하자면 내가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이 문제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더라는 거예요. 오늘 분명하게 요셉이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사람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고요. 아무리 좋은 것, 세상의 권력과 힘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과 생명이고 능력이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면 내가 사랑하고 내가 정말 위로받고 나를 정말 잘 도와주는 그 한 사람이 사라지고 없어질지라도 우리는 결코 낭망하거나 실패하거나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요셉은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진심으로 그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돌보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내가 믿고 의지할 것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더 나아 우리의 모든 자녀들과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믿고 의지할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해야 하는 거예요. 커피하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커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믿고 의지할 사람이 누구예요? 담임 목사입니까? 장로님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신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믿고 의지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돈을 버는 가장입니까? 아니면 돈을 버는 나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의 회사에서 우리가 믿고 의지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장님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시죠. 사장님은 직원이고 동역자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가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협력하여 선을 이뤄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돌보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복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오늘 이제 죽으며 유언을 남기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많은 그런 애통함과 성대한 장례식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의 자녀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혹시나 요셉에게 복수를 당하지 않을까? 그들이 행한 악 때문에 이제는 그 죗값을 치르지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방법으로 그 악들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간다면 어떠한 악도 선으로 바뀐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을 것이 누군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신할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셉이 아무리 대단해도 하나님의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아무리 자녀들을 보호해 주었어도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간절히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이시고 나를 선으로 이끄시고 나의 생명을 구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심을 기억하시는 오늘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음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지저스 커피가 이제 선릉에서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다시 한번 항상 안전함과 또한 문제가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그 준비하는 과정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진행돼야 되는데 그 준비하는 동역자들 또한 여러 가지의 일정들과 문제들이 잘 정리되어지고 선하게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우리 커피학교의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우리 이곳에 방문했던 많은 가족들이 또한 우리 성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이곳을 통해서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복음의 놀라운 기쁜 소식을 누리고 함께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 응답받는 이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